지식경제부는 16일 이명박 대통령 주재로 열린 제90차 국민경제대책회의에서 해외 에너지 자원 확보 성과와 향후 추진 방안에 대해 보고했습니다. 지경부는 그동안의 노력으로 석유와 가스, 광물의 자주 개발률이 크게 증가하는 성과를 거뒀다고 밝히고, 오는 2012년까지 석유, 가스의 자주 개발률 목표를 20%로 설정했습니다. 소비자들이 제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 기업 이미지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소비자 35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85%가 영향을 미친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윤리 경영을 실천하는 기업일 경우 가격이 비슷하거나 조금 비싸더라도 구매하겠다는 응답이 92%에 달해 기업의 윤리 경영 실천이 실적 향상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대외 경제 여건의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은 하반기에도 수출이 호조세를 이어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전국 수출 제조기업 505개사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88%가 하반기 수출이 상반기와 비슷하거나 늘어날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수출 호조를 예상하는 이유로는 수출 대상국의 경제 회복으로 인한 수요 증가를 가장 많이 꼽았습니다. 특허청은 우리 전통식품에 대한 해외 다국적 기업의 특허 침해를 예방하고 한식의 세계화를 위해 전통식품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합니다. 따라서 오는 연말까지 김치와 비빔밥 등 3,000개 품목 이상의 전통식품 제조법에 대한 고증 자료와 특허 정보를 데이터베이스로 구축해 우리 전통식품의 역사성과 우수성을 입증할 예정입니다.